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올해도 서울 패션위크가 열렸습니다. 자, 이곳에 오면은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오늘도 스타일 좋은 여러분 모시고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een at it already, had my tarot read. Things are looking up for me, that's what my tarot said. Been pumping out fair.
이것은 제가 자켓편에서도 추천했던 키메 옷입니다. 오늘은 약간 베개 천사 느낌으로다가.
They stole from me, blow it all bowling, guess I roll funny. Go find me a snow bunny.
안녕하세요. 저는 개인 브랜드 운영하고 있고 디자이너로 강아지 옷이랑 사람 옷 같이 하는데 지금 도그매틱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역시 남달랐어. 지금 스타일이 사실 너무 멋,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감사합니다. 지금 스타일은 겉에는 제가 만든 이번에 신상이고요.
어, 네.
안에는 제 지인이 또 디자인을 했어요.
네.
세미 정장이나 캐주얼로 이렇게 많이 입고 다녀요.
어, 내가 올해 조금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가 있다면 어떤 건지 궁금해요.
비욘드 클로젯 대표님.
어, 비욘드 클로젯.
제가 코트나 자켓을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자켓이나 세트가 무겁지 않고 위트 있게 갈 수 있는 게 좋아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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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또 남자 옆동이를 모셨습니다. 너무 옷을 예쁘게 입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쫙 소개 좀 한번 해봐 주실래요?
아, 위에 입은 아우터는 이제 준지 제품의 안에는 이제 니들스 트랙 재킷인데 이 아래도 이제 셋업으로 이제 맞춰서 입었어요.
응? 아, 준지, 준지. 응. 어, 네. 음, 음.
그리고 신발 그냥 발렌시아가 타이렉스 모델.
어, 그래, 예사롭지 않았어.
<laughs>
<laughs> 거기에 진주 귀걸이.
아, 지- 아 진주 귀걸이는 그냥 강릉에서 여행하다가 아무 샵에서 그냥 한번 사봤어요.
어머, 세상에. 어. 아, 그래요? <laughs> 그럼 평소에 즐기는 스타일도 이런 룩을 즐겨요?
아, 네. 저는 좀 재팬한 바이브도 좋아, 좀 일본틱한 그런 바이브도 좋아하고.
어. 음, 음. 방금 친구 옆에 있다가 걸려들었어. 예.
원래는 르메르부터 해서 약간 미니멀로 시작을 했다가 요즘 조금 셀린느가 <laughs>
어. 음. 음. 아, 미니멀로 했다가 약간 락 시크 조금 넣는 거구나.
라시크인데 이제 살짝 좀 편해져가지고
예. 예. 그러면 올해 내가 이 브랜드에서 하나만 살 수 있다 그러면 어떤 브랜드?
저 에르메스 버킨
아, 에르, 갑자기 에르메스로 가네.
원 제일 갖고 싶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저 얼킬쇼 보려고 앞에 서 있을 때 지나가실 때 우와 하면서 봤어요.
어, 아, <laughs> 저 동덕여자대학교 패션 디자인과 삼 학년 재학 중인 김란이라고 합니다.
아, 아, 동덕여대 패션과 아주 컨셉쇼예요.
네. 제가 좋아하는 로리타 패션이라는 옷이 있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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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패션 위크에서는 제가 낮춰가지고 세미 느낌으로 입어보고 왔어요.
네. 어. 어.
제가 약간 일본 스트리트 패션 쪽을 좋아해가지고 이제 어 약간 핑크 계열도 엄청 좋아하고 레이스 많이 달린?
네. 음. 음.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멋있어가지고 제가 막 달려왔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laughs> 저기 소개 한 번만 해봐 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즐기면서 하는 시니어 모델 길상신이에요.
아, 모델이시구나.
어, 네네.
어, 너무 역시나 포스와 이 스타일이 너무 근사하셔요.
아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러면 오늘 약간 입은 룩에 대해서 설명 좀 해봐 주시겠어요?
네, 이 옷은 이상봉 씨의 아드님 이청정 씨의 옷이고 그냥 옷을 즐겨 입어요, 이렇게.
네. 이청청 지네. 예, 예. 아, 그게 느껴져요, 사실.
이게 느껴지죠?
네.
<laughs>
자, 인터뷰하겠습니다. 저기 때깔이, 때깔이 오신 <laughs> 여러분들, 뭐, 낯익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우리 윤희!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우리 직원 관계자! 이게 항상 여기 또 패션위크 오면은 이놈이 편하게 일할 생각은 안 하고 항상 멋들어지게 하고 와.
아니, 실장님 팀인데 어디 가서 인사하는데 막 꾀죄죄하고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실장님 체면을 위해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오늘 어떤 거 입을까 사실 고민하다가 갖추지 않은 듯 하지만 갖췄다.
어. 엄청 갖췄는데? 야, 근데 양말 하나도 예사롭지 않아.
어. 아, 근데 또 양말이 너무 이렇게 프리프리하니까 또 신발은 너무 막 메리제인이면 오글거리잖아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약간 시크하게 빼고, 어.
엣지 있게, 이, 어.
그래서 다 실장님한테 배운 거예요.
<laughs> 아, 그러면 우리 윤희의 또 평소 스타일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평소에 이런 자켓 같은 것도 좋아하고 아니면 되게 힙할 때 입기도 하고 되게 feminine하게 입기도 해서 저는 조금 다양하게 즐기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사실 스타일도 다양하게 즐기는 만큼 쇼핑도 엄청 많이 하잖아?
아, 그래서 많이
우리 팀의 또 쇼핑왕 윤희 아니겠어요? <laughs>
제가 많은 거 사서 실장님이 리뷰하게 할게요. <laughs>
가끔 내가 촬영할 때 약간 빌려 쓰기도 해. <laughs> 짠! 오늘은 패션위크 이틀째. 자, 홀리 넘버 세븐 쇼가 있어서 그곳에 자켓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거와 맞춰서 이렇게 해보았어요.
안녕하세요. 일상의 빈각이라는 유튜브, 패션 유튜브 하고 있는 강병구라고 합니다.
음. <laughs> 오늘 룩 좀 설명해 주실래요?
아, 오늘은 지금 제가 입은 위에 자켓과 팬츠가 에이시네틱스라는 지금 브랜드인데 제가 너무 좋아해서 셋업으로 입고 나왔고, 제가 약간 고프코어 쪽을 좋아하다 보니까 오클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에? 응? 아하. 음. 음. 네. 어.
근데 이게 오클리 Over the Top이라 그래서 실제로 육상 선수가 썼었던 그런 선글라스거든요.
어. 어. 이거 쓰고 다, 달려?
네.
올해 정말 눈에 띄는 브랜드.
요즘 되게 잘 보고 있는 브랜드인데 구머라는 브랜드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모델 일을 하고 있는 허철이라고 합니다.
어. 아, 모델이구나. 역시 포스가.
네. 평소에 데님을 좋아해가지고 데님 바지에 그 자켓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퍼 자켓을 한번 입어봤어요.
음. 음. 오, 평소에 그러면은 즐기는 스타일도 이런가요? 아니면 좀 다른 스타일을 즐기나요?
어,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그냥 약간 좀 Genderless하게 입는 거 좋아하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주로 많이 착용해서 이런 룩을 평소에도 자주 입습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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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구나.
<laughs>
저번 시즌 이 자리에서 만났던 우리 테이 씨를 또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룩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또 street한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요즘 이렇게 팬티 같은 걸 좀 올려 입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어, 어.
이번 에프더블유 쇼들 보니까 이제 뒤에 보시면은 다 마르지엘라 제품들로.
어, 이 바지 마르지엘라예요?
네, 맞아요.
역시 요런 디테일 보면 마르지엘라 냄새가 확 나잖아. 어.
네. 그리고 이렇게 crop 기장의 티를 활용해서 좀 섹시하면서도 그리고 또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반스 신발과 캐주얼한 가방을 들어줬습니다.
음. 어. 응. 어. 맞아. 어. 오늘 되게 깔끔한 게 입은 듯 하면서 다 한 끗 차이가 있다. 특히 이 실루엣 proportion 뽑는 게 여기서 genderless 느낌이 또 나요.
맞습니다. 맞죠.
어.
이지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룩이 어, 예사롭지 않아요. 그러니까 얼핏 보면은 정말 꾸안꾸 같은데 이 디테일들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옷 좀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바지는 아워레가시고 신발은 미우미우인데, 그래서 저는 또 너무 브랜드로만 다 하면 과해지는 게 싫어서 안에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아옵트를 입어줬고요.
음. 아, 응. 네. 응. 음. 음. 음흠. 네.
위에는 유스입니다.
어, 그렇구나. 어, 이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오, 평소에도 그러면 즐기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평소에도 다양한 브랜드를 국내나 해외 브랜드 섞어 입는 걸 좋아하고 약간 미우미우 같은 브랜드는 한두 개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고.
어. 어? 어. 음. 음. 어, 그렇구나.
Oh, my name is Anastasia and I'm from Kazakhstan.
음.
I try to be like in black on black, but it's not black on black, it's black and green.
음흠. 음. 어?
So it's dress from Skins. It just I bought in Musinsa and it's, yeah, I want to be the same with my outfit.
어? 음. 무신사. 어. 음흠.
Yeah.
오, so great. 그래서
Thank you.
Um, hi, my name is Nadia.
어, can you explain about your style?
Um, I just kind of put together, uh, I thrifted a lot of my clothes um from the U S.
음. 음. 음.
Uh, so um, I'm not sure where they're from, um, but I just kind of put it together to go with my hair.
어. 음.
Um, I really like my curly hair, so I kind of just matched my curly hair. <laughs>
자, 내가 혜인님 인터뷰하려고 너무 추운데 계속 기다렸어요.
어, 죄송해요.
어, 오늘 너무 근사하잖아.
아,
인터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룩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오늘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홀리넘버 세븐의 쇼를 보고 와서 홀리넘버 세븐의 에스에스 룩으로 착장을 하고 왔습니다.
응? 음. 아.
제가 곱창 어느 부위 좋아하시냐 뭐 이런 드립을 쳤는데 <laughs> 굉장히 프릴이 굉장히 화려한 팬츠를 입었고요.
어? <laughs> 아. 아하.
여기 약간 내려 입는 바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밥을 한 끼를 못 먹었습니다. 배가 나와가지고요.
이게 똥 빼 있으면은 요거 못 내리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다양한 스타일 즐기잖아요. 그래도 그 다양한 스타일 중에 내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은 뭐예요?
어, 요즘 좀 iconic하게 꽂혀있는 거는 그냥 데님에다가 흰 티 입는 거.
음. 음.
근데 멋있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거 뭔지 아시죠?
그게 제일 어렵잖아.
딱 기본인데 제일 어려운 거죠.
어.
사실 멋있는 옷으로 멋을 내는 건 정말 쉬운데 이런 iconic한 데님의 흰 티셔츠를 입어도 좀 멋있고 싶다.
그러니까. 어. 어. 음.
음, 네.
올해 단 한 브랜드만 입겠다 그러면 어느 브랜드?
와우.
음.
저는 셀린이요.
오, 뭐 별로 고민 안 하네?
예, 기회가 된다면 예, 셀린의 쇼를 한번 직접 직관을 해보고 싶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예, 좀 해보고 있습니다.
어. 어.
아, 네네.
알겠어요.
아.
자, 이번에도 역시나 생기 넘치는 패션위크 현장에서 스타일 좋으신 분들 인터뷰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